창세기 27장 42절에서 28장 9절까지 말씀입니다. 27장 42절에서 28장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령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창세기 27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조상들도 실수를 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실수는, 그 죄는 반드시 고통스러운 대가를 또 치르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서의 실수는 장자권을 소홀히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그것을 팔아버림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는 장자권을 잃게 되었고 또 축복받을 권한도 동생에게 빼앗기게 되고 맙니다. 그러면 야곱의 실수와 죄에 대해서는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됩니까? 야곱은 제일 먼저 형과 사이가 원수 사이로 바뀌게 됩니다. 본문 말씀 바로 앞구절인 41절 말씀 보면 에서는 동생 야곱이 자신의 축복을 가로챈 것을 알고 아버지가 죽으면 이제 동생을 죽이겠다라고 결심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족들과 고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42절 말씀은 어머니 리브가가 에서의 결심을 듣고 야곱을 불러 형을 피해서 도망가게 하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야곱의 삶은 도망자의 삶으로 변하게 됩니다. 도망자의 삶은 외로움과 고독이 있습니다. 리브가 역시 그 일의 목표는 잘 잡았지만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 옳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거짓말과 사기로 그 목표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따라서 그녀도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시련을 맞이하게 됩니다. 43절, 44절 말씀 보면 리브가가 치르는 대가는 사랑하는 아들 야곱과 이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녀는 처음엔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야곱이 하란에 있는 오빠 집에 잠깐 피신해 있으면 에서의 화가 풀릴 것이고 그때 다시 돌아오면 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리브가의 착각이었습니다. 며칠이나 몇 달 동안만 참으면 될 줄 알았는데 이후로 야곱과 리브가는 다시 만나지 못하고 맙니다. 금방 돌아올 줄 알았던 야곱이 그녀의 생애 동안 돌아오지 못하고 영원한 이별이 되었으니 아마도 리브가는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그리워하며 눈물로 남은 세월을 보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삭의 가족 네 사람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잘못, 실수를 한 사람은 바로 이삭입니다. 가장인 이삭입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뒤바꾸려고 했습니다. 이삭은 가장이기 때문에 그 실수가 가장 큽니다. 가정의 결정적인 책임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가장에게인데 아버지가 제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가족은 방황하게 됩니다. 만약 이삭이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했다면 리브가가 굳이 거짓말을 하면서 또 이삭을 속일 이유가 없습니다.
또 리브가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면 또 야곱이 그 어머니의 동조에서 실수를 하지 않아도 되었고 그렇게 떠나지 않아도 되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가정의 영적인 제사장인 이삭이 제 역할을 못한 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가장으로서 가족을 떠나는 야곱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전에 에서로 생각하고 해줬던 축복은 아브라함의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 가족을 떠나는 야곱에게 축복하는 이삭이 족장으로서 축복하는 축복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런 영적인 축복을 해주고 있습니다. 3절 4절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리브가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이유가 아니라 에서랑 리브가가 동시에 싫어하는 맏아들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에서 아내를 맞이했기 때문에 그것이 늘 불편했는데 그것을 이유로 야곱이 떠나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삭도 흔쾌히 야곱을 축복하면서 떠나보냅니다. 그런데 4절 말씀 특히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을 떠나보내지만 아브라함의 축복을 하면서 야곱을 떠나보내지만 결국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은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야곱은 결국 아내를 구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이 들어서 늙고 세상을 떠날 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자녀를 축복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십시오. 단 주의할 것은 축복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어라고 이삭도 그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며 이것이 축복권의 핵심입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 복과 믿음이 우리 당대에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에게 또 그의 자녀에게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은 가정을 통해서 이어져 내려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를 복주는 자를 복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겠다. 네 이름을 창대케 할 것이다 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복은 이삭에게 이어졌고 또 이삭에게서 야곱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야곱에게 간 이 복은 계속 흘러넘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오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이어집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이 우리를 통해 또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 온전히 흘러갈 수 있기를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우리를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덧입게 하셔서 또 위롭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때론 실수하고 죄를 짓게 되더라도 그것을 통하여서 오히려 우리가 다시금 회개하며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로 바꾸어 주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복의 축복의 통로로 삼으사 이 축복이 우리 자자손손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